자, 삼십이 강 가정법 과거를 시작할게요. 일단 가정법 과거를 시작하기 전에 가정법이라는 용어를 먼저 설명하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말을 표현하는 방식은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번은 직설법이에요. 이 번은 가정법이에요. 삼 번은 명령법이에요. 자, 우리 반의 지호가 선생님 참 잘생기셨어요. 이렇게 말을 한다면 그 표현은 직설법입니다. 지호가 생각하는 선생님의 외모, 즉 여러분이 동의하지 않을지는 몰라도 지호의 생각을 그대로 표현한 것을 직설법으로 한다면 어, 옆에 있는 어, 선이가 아, 우리 영어 선생님 잘생겼으면 좋겠어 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선생님이 지금 잘생기지 않았다는 것을 역으로 표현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것을 가정법이라고 해요. 근데 그때 선생님이 야 선이야 정신 차려! 라고 말한다면 그 말은 명령법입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배워왔던 문장이 직설법과 명령법이에요. 근데 오늘서부터는 이 가정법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자, 가정법이 여러 가지 표현이 있지만 그 중에 첫 번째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을, 현재 사실을 알고 있어요. 현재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요, 이 현재 사실에 대해서 반대되는 상황을 조건화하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 영어 선생님 잘생겼으면 좋겠어. 아, 지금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 지금 이거거든요. 자, 그런데 아까 선생님 말했던 이 가정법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요, 어, 직설법의 내용하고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영어 선생님이 아, 못생겼다라고 하는 말을 거꾸로 얘기한 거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어, 이 가정법 표현은 그러면 왜 있을까요? 직설법을 가정법으로 고치고 가정법을 직설법으로 고치는 문제를 위해서 존재하는 거 아닙니다. 아, 직설법은요, 확실하게 알아둬야 됩니다. 직설법은요, 사실을 전달해요. 가정법은 감정을 전달하는 거예요.
이 큰 두 가지 틀을 반드시 알고 출발해야 돼요. 학교 시험 문제에 가정법을 직설법을 바꿔라, 직설법을 가정법을 바꿔라 해서 어, 문제 내기 위한 용도다라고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거죠. 자, 그러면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을 반대 상황을, 현재 사실의 반대 상황을 가정하는 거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게 왜 시험 문제 잘 나오느냐? 우리 현재 사실을 직설법으로 나타낼 때는 현재 시제로 쓰는 게 상식적이죠. 그죠? 그러나 아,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할 때는요, 어, 반드시 동사를 과거형으로 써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표를 가져왔습니다. 잘 보세요. 어, 선생님이 박스로 아주 여러분 보기 좋게 지금 분류를 해놨어요. 자, 이 왼쪽에 if로 시작되어지는 이 부분을 어, 부사절 그리고 어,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이다 라고 해서 어, 표현을 했고요. 새로 주어로 시작하는 이 부분을 주절이면서 이 조건절의 상대어로는 귀결절입니다. 이런 조건이라면 이런 결론이 날 텐데 라고 하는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죠? 자, 그렇다면 이 부사절 속에 주어를 쓰고 난 다음에 주어를 쓰고 난 다음에 동사를 쓸 때 동사의 모양이 비동사와 일반 동사를 일단 크게 구분이 되겠죠? 이때 비동사는요, 과거형을 쓰되 일단 were를 쓰는 것을 기본으로 합니다. 최근에 와서는 was로도 쓰이긴 하지만 일단 원칙은 were로 쓰는 거예요. 주어가 I가 됐든 you가 됐든 he가 됐든 she가 됐든 were를 써라. 이해했죠? 자, 두 번째 일반 동사는 그 일반 동사의 과거형을 써줍니다. 그리고 필요한 말을 쭉 써주죠. 그리고 새로운 주절의 주어가 시작될 때 이 주어는 앞에 있는 주어와 동일해도 되고 다른 주어가 나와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중요한데 귀결절에는요, 지금 선생님 말하는 조동사의 과거형을 써요. will의 과거 뭡니까? would. can의 과거 could. may의 과거 might. 이렇게 쓰겠죠. 그리고 동사 원형을 쓰고 필요한 말을 해서 full stop으로 끝내줍니다. 이해됐나요? 자, 이것을 예문을 한번 봅시다. 자, 위에 있는 거 비동사 쓰라는 겁니다. 만약 날씨가 좋다면 뭘 써야 될까요? The weather가 삼 인칭 단수임에도 불구하고 were를 써라. 이해했죠? 만약 날씨가 좋다면 이 말은요, 지금 날씨가 안 좋아요. 날씨가 안 좋은데 날씨가 좋으면이라고 반대 상황을 가정했어요. 그러면 나는 뭐 할 수 있을 텐데? 하이킹 하러 갈 수 있을 텐데. 그래서 can의 과거인 could를 쓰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밑에 거는요. <clears throat> 선생님이 한번 부정으로 한번 얘기해 보려고요. 얘기해 봤어요. 만약 지금 비가 오지 않는다면 나는 우산을 팔 수 없을 텐데 라고 우산 장사 꼬마아이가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가 오는 것을 고마워하는 거죠. 자, 비가 오지 않는다면 어떨까요? If it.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과거에 써야 되니까 부정문이고 didn't를 써야겠죠. Didn't rain. Now. 나는 우산을 팔 수 없을 텐데 뭘 써야 되죠? couldn't를 쓰면 되겠죠? 이렇게. 요게 가정법의 표현이에요. 이해했나요? 자, 그런데 이게 시험 문제로 나올 때는 이것을 직설법으로 바꾸어라 라고 하는 시험 문제로 나온다 이거죠. 근데 이 시험 문제 낼 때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보통 as라고 하는 because를 나타내는 as의 접속사를 써요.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첫 번째 거 날씨가 좋지 않아서, 밑에 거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라고 하는 직설법의 표현을 쓰는 것입니다. 무슨 말겠죠? 자, 주어 다음에 현재 동사를 써야 돼요. 이건 직설법이니까요. 무슨 말겠죠? 위에서는 과거를 썼지만 아래서는 현재 동사를 쓰되 중요한 거, 원래 가정법이 긍정이었다면 부정으로, 부정이었다면 긍정으로 서로 바꿔줘야 돼요. 왜냐? 현재 사실을 반대로 가정한 거니까요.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주절에 주어를 쓰고 난 다음에 마찬가지로 현재 동사 또는 필요하면 현재 조동사를 쓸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긍정과 부정은 바꿔 써줍니다. 자, 여기 있는 예문 그대로 좀 옮겼으면요. 자, as를 썼죠? 그리고 날씨가 지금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가 긍정이었으니까 부정으로 어떻게 바뀔까요? is not이 되겠죠? 그죠? 날씨가 좋지 않아서 나는 하이킹하러 갈 수 없어. 여기도 부정으로 can't가 들어가면 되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두 번째 밑에는요. 어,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내가 우산을 팔 수 있어. 이런 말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As it rains. 이렇게. 그리고요. 뒤는 어떻게 쓸까요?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이해했나요? 자, 있는, 밑에 있는 문제를 통해서 한번 봅시다. 다음 문장의 밑줄 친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쳐 쓰세요 라고 했죠. 일 번. If she is not lazy. 자, 여기는 is를 썼어요. 근데 뒤에 주절을 보니까 she could get a job. 여기 could를 썼죠. 이 could를 썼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힌트를 잡아서 가정법 과거는 주절에는 조동사 would, could, might 동사 원형이 써진다면 if절 속의 동사는 무조건 뭐를 쓰자? 비동사라면 were를 쓰자. 됐나요?
두 번째, if he kept his promises. 여기요, kept라고 과거 시제를 썼죠. 과거 시제를 썼다면 주절의 동사가 will을 쓰면 안 되지 않을까요? 뭐를 써야 될까요? 자, would로 바꿔 써야 됩니다. 이해했나요? 자, 여러분 나머지 문제를 여러분 풀면서 어, 이해를 더 어, 확실히 해 두기를 바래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